찬양과 또 봉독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편안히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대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 대림절 기간 나만의 광야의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서 경건과 절제 훈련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한 주간 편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아, 힘드셨습니까? 네. <laughs> 이런 대답이 나와야죠. 네. 깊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지 않다가 주님과 독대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다 보면 왜 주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시지라는 답답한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소리내어 또 성경을 읽다 보면 눈도 침침하고 침도 마르고 평상시 하지 않던 근육들을 쓰면 아무래도 몸이 부대끼죠. 어떤 분들은 요한복음을 또 필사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좀 주중에 귀가 가렵더라고요. 1장이 51절입니다. 아마 1장 쓰시면서 도대체 목사님은 왜 성경을 필사하라고 했는지 또 그런 또 마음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네. 6장은 70절이 넘더라고요. <laughs> 아마 손가락이 깊이 패여서 여러분들만의 아마 스티그마가 남아있지 않을까. 제가 나가면서 손을 유심히 보겠습니다. <laughs> 필사를 하셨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또는 물질욕과 소비욕을 우리가 절제를 해서 많이 먹던 것을 좀 줄이고 그것을 통해 선한 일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 또한 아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경건과 절제 훈련, 이 광야의 생활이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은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육신의 편안함을 깨고 영적으로 훈련되어지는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경건과 절제 훈련을 통해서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45절 말씀 읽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빌립의 권유로 예수님께 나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인데 익숙치 않은 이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보면 바돌로매라는 사람이 나오죠. 성경학자들은 동일 인물이지 않을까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만난 제자들 가운데에도 요한복음에 나다나엘이 나오거든요. 그럼 12 제자 중에 한 명이지 않았을까? 공관복음에는 바돌로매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는 바돌로매가 없고 근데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사람을 보면 바돌로매와 나다나엘이 동일 인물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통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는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돌로메의 아들이라는 별칭으로 공관복음에는 쓰여졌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이 나다나엘이 빌립의 말을 듣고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어떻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빌립이 뭐라고 이 나다나엘을 초대합니까? 예수님께 45절 말씀 우리가 읽었죠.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듣고는 에이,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던 나다나엘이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데 오늘 말씀의 기준으로 30초도 안 걸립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바로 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어찌된 일입니까? 우리 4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과 이 빌립이 예수님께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보라, 저 사람은 이스라엘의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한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러 다가왔는데 들은 첫 마디입니다. 어마어마한 칭찬 아닙니까? 진정한 이스라엘 사람이고 저 사람 마음속에는 거짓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진실된 마음이 있는 신앙인이다 라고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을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말을 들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두 사람이 있을 때 다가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을 잘 아는 누군가가 이제 소개를 하겠죠. 우리 교회 집사님이야. 이제 그러면 그래요. 그 누구신데요? 하면 이따가 이야기해 줄게. 예. <laughs> 이러면 누가 문제가 있는 겁니까? 둘 다가 문제가 있는 거죠. 둘 다 문제가 있죠. 나를 다른 사람이 충분히 나를 이해하고 공감하고 나의 신앙생활을 알 수 있게끔 내가 생활하지 못했던 이유일 수도 있고, 또 이따가 이야기해 줄게 이렇게 해서 얼마나 뒤에 험담을 많이 하려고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우리는 누군가를 칭찬하는 말을 해야 됩니다. 칭찬도 잘해야 되죠. 아무 근거 없이 칭찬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찬양할 때 예를 들어서 음이 틀리고 박자가 틀리고 하는데 참 당신은 찬양을 잘합니다라고 하면 속으로 저 사람 입에 바른 소리 한다라고 이렇게 하겠죠. 그럼 어떻게 칭찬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집사님 찬양하는 모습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우리 집사님 은혜가 됩니다. 찬양하는 모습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네. <laughs> 칭찬을 잘하되 지혜롭게 무턱대고 하시면 안 되죠. 우리는 칭찬을 또 예수님께도 오늘 말씀처럼 나다나엘처럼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앙이 성숙할 때 우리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성장할 때 이전과는 다르게 작년과는 다르게 어제와는 다르게 내가 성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잘했다, 참 너가 성도다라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신대교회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께 또 칭찬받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참 이스라엘인이다. 그리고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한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나다나엘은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를 진실되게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처럼 겉모습만 믿음 있는 척, 기도하는 척, 말씀에 능통한 척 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신실한 마음으로 순수하게 메시아를 기다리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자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독립시켜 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그분을 이 나다나엘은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약속을 완전히 성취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신적인 권위를 가진 이스라엘의 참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고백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가 누구를 기다리는지 이 대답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 나다나엘의 갈급함과 영적으로 순수함을 가지고 있는 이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예리한 통찰력으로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나다나엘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던 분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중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나다나엘 자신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교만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이 분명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간절하게 애타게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이 삶이 내 신앙의 전부요, 내 삶의 전부였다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에 분명한 목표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신앙에 분명한 목표가 있으셨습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삶을 딱 터치했을 때에 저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올 2024년을 달려왔습니다. 힘들고 지칠지라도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삶을 기도하면서 무릎 꿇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고 말씀 붙들고 살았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생활에 분명한 목표가 있으셨습니까? 혹시 올해 세운 목표들이 흐지부지 끝나버렸다면 내년에 신앙의 목표를 제대로 세워서 나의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에 한번 올해의 신앙의 버킷리스트를 한번 작성하셔도 좋겠습니다. 올해 송구영신 예배 때 내가 내년에 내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하기 위한 이 버킷리스트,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내가 평생 붙들고 살아야 될 나의 신앙의 목표를 좀 세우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저 사람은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했을 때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다나엘은 알았습니다. 아, 저분 보통 분이 아니구나. 나의 삶을 다 알고 있구나. 48절에 나온 이 나다나엘의 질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상반절을 딱 읽어볼까요? 나다나엘의 질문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나다나엘은 자신의 속을 다 들여다보고 있는 예수님을 향해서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만약 이 나다나엘이 진실된 믿음의 길을 걸어오지 않았다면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 사람 갑자기 왜 느닷없이 칭찬을? 어디서 좋은 말하면 내가 제자로 들어올 줄 알고 계셨나? 아마 이런 속에 반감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나다나엘은 자신의 신앙을 분명하게 목표를 세우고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제가 그런 삶을 살았는지, 그런 믿음이 있었는지, 그런 신앙을 가졌는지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스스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우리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하기 위해서 필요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신약성경 224면입니다. 신약성경 224면. 네, 천천히 찾으셔도 됩니다. 시간 많습니다. 오늘 어차피 맛있는 점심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찾으시면 됩니다. 네. 신약성경 224면 네. 붙잡고 계신 분들 있으면 한번 찾아주시고, 우리 네, 224면 성경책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건 아시죠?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어떤 데는 223면일 수 있고 어떤 데는 224면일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도록, 나의 신앙의 분명한 정체성을 세울 수 있는 이 중요한 말씀이 되도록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셨다는 사실. 그냥 인생을 막 살기 위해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십시오. 구원의 선물을 받으십시오. 여러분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여러분은 구원을 얻습니다. 이 진리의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자신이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다 보면 매우 힘든 시간들을 많이 겪을 것이고 위험한 순간들을 맞이할 텐데 저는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저는 정말로 인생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진실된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와 복음을 위해 온 힘과 열정을 다했습니다. 우리 신대교회 성도님들도 내가 이왕 신앙생활을 시작했으니까 내가 신대교회 성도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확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우리 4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자신을 신실한 이스라엘인으로 부르시는 예수님, 그리고 거짓이 없다라고 칭찬해 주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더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이 첫 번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냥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좋은 말로 할 수 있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48절에 나온 두 번째 말씀은 이 말씀엔 토를 달 수가 없습니다. 굴복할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이 말을 듣고 나서 나다나엘이 바로 엎드리지 않습니까? 엎드렸단 말은 없지만 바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참 임금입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난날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뭐 이런 죄를 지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얼마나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가. 이런 죄인으로서의 지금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가 4장 4절이나 스가랴 3장 10절 말씀에도 보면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이들이 모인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경건의 시간을 갖는 것. 회당이 있는 곳은 회당에서 또 함께 모여 말씀을 나누고 함께 신앙의 경건의 시간을 갖지만 또 신앙 이 회당이 없는 그런 곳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율법을 연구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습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하기도 하지만 나홀로 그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만큼 무화과 나무 아래라는 것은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율법을 열심히 공부했으면 이 나다나엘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것은 율법을 모르고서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라고 이미 선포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어디서 나온다고요? 베들레헴. 근데 지금 예수님은 어디 예수라고요? 나사렛 예수. 그러면 믿겠습니까? 분명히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되는데 빌립이 이분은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했는데 믿겠습니까? 어디서 나사렛에서 선지자가 메시아가 나오겠느냐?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다나엘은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거기서 이 말구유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 부모가 원래 살았던 나사렛으로 와서 유년 시절, 청년 시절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 연구하고 기도하고 또 묵상하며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가졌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자신과의 싸움, 경건의 고독한 시간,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년, 수십 년을 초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그 오심, 메시아의 오심을 간절하게 기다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자리를 지켜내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죠. 우리 신대교회도 지금 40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나이 드신 분들이 정말로 귀합니다. 이 신대교회 역사와 함께 하신 분들 아닙니까? 참 감사하죠. 이 신대교회가 여러분들의 무화과 나무 아래입니다. 힘들게 싸웠던 그 시간들, 몸이 불편하더라도 지팡이를 짚고 계단으로 오르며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순간들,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정말로 노심초사 기도하며 지금까지 지내왔던 그 시간들, 이 공간이 우리 어르신들의 그리고 여러분들의 무화과나무 아래입니다. 주님은 그리고 그것을 다 알고 계시죠. 얼마나 고독한 시간을 보냈는지, 이미 몸은 망가져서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래도 예배 드리고자 나온 여러분들이 가장 귀한 믿음의 소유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베두레 권사님은 오늘 85번째 생일이십니다. 생신이죠. 생일이라고 할겠습니다. 젊으시니까. 네. 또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떡도 내셨어요. 오늘 가시다가 떡도 맛있게 드시고. 떡을 먼저 드셔야겠네. 그러면 떡이 맛없으니까 수육 먹고 떡 드시지 마시고 떡을 먼저 드십시오. 우리 문두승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황병석 집사님, 남두레 권사님 지금 병원에 계시지만 또 교회를 위해서 그동안 애써왔던 그 시간들, 우리 김정수 집사님, 이화자 집사님 또 매일 또 매주일마다 이렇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모습들, 우리 한 분 한 분 정말로 귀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뒤에 우리 권사님 계시는데요. 예, 정우남 권사님도 제가 가려서 잘 못 봤는데 우리 권사님 아프셔서 댁에 갔을 때 침대 맡에 다 성경책을 놓고 계시더라고요. 그 모습이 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입니다. 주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동안 나의 삶을, 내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그 시간들을 하나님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나다나엘은 그동안 충분히 외로웠고 힘들었으며 때로는 답답함에 몸서리 쳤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이러한 지난날을 살아왔던 자신을 향해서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보았노라. 여기서 나다나엘이 무너집니다. 이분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구나. 그동안 누구에게도 말 못하며 견뎌왔던 그 시간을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시는구나. 여러분들도 그 마음을 아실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견뎌온 그 시간을 누군가가 인정해주고 알아줄 때 얼마나 행복한지 아시죠? 수십 년을 남편을 위해 기도하며 영혼 구원을 위해 눈물이 마를 만큼 기도한 아내가 남편에게 이런 말을 들을 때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남편이 이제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여보 고마워. 표현은 안 했지만 매일 밤 나를 위해 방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을 다 보고 있었어. 아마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너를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마치 이런 위로를 얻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주님이 나를 알고 계셨구나. 나를 보고 계셨구나. 남 몰래 눈물 흘리며 기도했던 그 순간, 예수 믿는 바보, 어리석은 사람, 부질없는 짓이라고 손가락질하면서 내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던 그 순간들을 뒤로 한 채 그래도 주님은 살아계신다라고 고백했던 그 순간, 그 순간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실 때 가장 행복하죠. 저도 청년 때 나름대로의 영적인 방황의 시각이 있었습니다. 방황이 있어야죠. 방황 없이 어떻게 성장을 합니까? 목회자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살아보셨습니까?
고독하고 쓸쓸한 시간이 많습니다. 학교, 집, 교회, 학교, 집, 교회, 무한 반복. 교회에서 당연하게 헌신해야 되는 그런 상황, 잘 하지도 못하는데 이런저런 일들을 도맡아가며 일들을 해야 될 때 참 힘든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찬양 인도를 배워보지도 않았는데 찬양 인도를 해야 되니까 찬양 선곡하는데 몇 시간씩 걸립니다. 며칠이 걸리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때의 고뇌와 몸부림의 시간이 저를 있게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돌이켜보면 주님을 위해 사용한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혹시 우리 신대교회에서도 자라고 있는 귀한 자녀들, 우리 자녀들 좋은 거 못 먹이고 좋은 데 못 데려가고 좋은 교육 받지 못하게 해서 어떡하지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교회에 머물러만 있어도 그것이 복입니다. 이곳에서 함께 찬양하는 것, 함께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뭘 많이 해주려고 하지 마세요. 결핍이 때로는 우리를 채워줍니다. 하나님 은혜로 채워주시거든요. 얼마나 많은 돈을 갖고 자녀들에게 교육시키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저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그건 아닌데, <laughs> 혹시 어머니 듣고 계시면 죄송합니다. 옷도 제대로 사주시지도 않고, 제 딴에는 집에 간식이 한 번도 없었고, 저희 집에는 놀러 다닌 적도 없고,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는데, 저도 청년 시절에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래가지고 무슨 비전이 있나? 교회만 이렇게 머물러 있다고 어떤 특별한 미래가 준비되어 있을까? 이런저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세족식을 하는데요. 발을 씻어줄 때 이런 마음의 감동이 왔습니다. 내가 너를 안다. 모든 순간을 다 기억하고 있다. 참 잘하고 있다. 전 다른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참 어린 청년이었지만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무화과 나무는 어디입니까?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기에 주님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경건과 절제 훈련을 하는 그 장소가 여러분의 무화과 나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림절 기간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나만의 고독한 시간을 통해 주님을 깊이 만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알고 계시다는 것, 주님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깊은 고독의 시간을 통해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처럼 이 대림절 기간 우리 귀한 신대교회 성도들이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을 간절히 기다릴 수 있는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